처음에 일 절에서 어 사실 사 절까지는요, 열방의 회복과 영적 부흥에 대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말일에 만방이 시온으로 모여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일에라고 말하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날들의 끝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의미로 사용이 됐고요. 칠십 인역 같은 경우는 이 모든 날 마지막에, 그래서 정말 이 말세에 될 일처럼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주석학자들은 그리스도의 초림서부터 시작돼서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그러니까 말세라는 게 복수라 그랬잖아요. 복수. 그래서 말세의 시작과 말세의 끝이 있어요. 그래서 복수, 날들이에요. 그 날들의 이 이르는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재림까지 이르는 신약 시대를 가리킨다라고 이 말일을 이해합니다. 또는 어떤 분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다, 뛰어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이 어느 산이죠? 예, 에베레스트잖아요. 그렇죠? 근데 시온산이 모든 산 위에 뛰어날 거라 그래요. 여러분, 시온산은 사실 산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언덕이라고 해도 <laughs> 괜찮을 정도로 뭐 엄청나게 높은 산이 아닙니다. 근데 아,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높은 산보다도 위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마지막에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일에 곧 하나님의 그 복음이 이루어지는 지금 이 신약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방이 시온으로 모여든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회복은 사실 하나님 나라의 회복, 말세하고도 굉장히 어, 좀 이렇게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어쨌든 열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만방이 시온산으로 모여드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거기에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 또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여러분, 율법은 시, 신의 시온산에서 주어진 게 아니라 시내산에서 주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시내산에서부터 나오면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율법이 시온에서 나온다. 그래서 이 율법은 어, 참된 종교 또는 시내산의 그 토라와 대조적인 시온의 토라, 곧 복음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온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시온에서 나온다. 시온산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거기서부터 복음이 나오기 때문에 열방이 그리로 몰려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절에 그가 열방 사이에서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신다. The Lord will mediate between nations and will settle international dispute. 국제적인 분쟁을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어디가 못하고 있고 어떤 부분을 해결해야 될지 하나님이 열방의 통치자로서 다스리고 계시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이 열방 사이에서 많은 백성을 판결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 농사 기구를 만들고 그들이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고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왜? 누가 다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열방이 왜 시온으로 몰려갑니까? 나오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열방의 회복과 영적 회복에 대한 마음을 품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그 시온, 그 예루살렘. 그래서 일 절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열방이 찾아와서 정말 영적 회복과 어, 열방의 회복과 영적 회복의 중심이 될 그 시온이 어떤 상태냐면 하나님께 버려진 상태란 말이에요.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같이 점치고 이방인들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동, 동방의 풍속, 이 지리적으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있는 아시리아, 아람, 바벨론 이런 고대 근동의 상당히 강력한 그런 제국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나라부터 수입되어 온 이방 풍습, 다시 말하면 이방 신을 섬기고 점치고 어? 어? 문란하고 음란한 그, 그것들을 그 유다가 그냥, 어, 다 받아들였던 것이죠.
또 칠 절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지금 넘쳐난단 말이에요. 은금, 보화, 말, 병거 막 넘쳐나는. 이건 뭐야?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강대국. 이게 풍요해졌단 말이에요. 자, 그것만 충만했으면, 그것만 풍요했으면 되는데 팔 절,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뭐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을 섬긴 것. 그래서 하나님이 주의 백성 야곱을 버리셨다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서운 얘기입니다. 뭐냐면 독이 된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이, 그 지엔피라 그러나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어, 오천 불에서 만 불 사이. 요때 이, 요 개발도상국에 있는 나라들이 제일 믿음이 좋습니다. 만 불에 만 오천 불을 넘어가잖아요. 뭐 우리나라 뭐 삼만 불이나 어쩌는데 그렇게 되면요, 사람들이 더 이상 뭐 내가 힘써서 돈 버나, 어? 교회 가서 뭐 기도해서 뭐 받으나, 뭐 내, 나는 그럴 필요가 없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을 이유를 잃어버립니다. 그건 뭐죠? 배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신명기 팔 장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풍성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라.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난할 때는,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바라보던 그들이 은금이 증식되고 우양이 많아지고 밭에 소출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교만해지고 자기들이 손으로 빚은 것을 경배하면서 거기를 하나님으로 우상으로 섬기고 있다는 거죠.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재물을 주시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 내가 어? 열심히 내가 살았기 때문에, 자수성가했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풍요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풍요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궁핍 가운데 계십니까?
그래서 보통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풍요와 궁핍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오히려 그 풍요와 궁핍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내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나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러면 내가 교만해지면 내가 어려움 당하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질 못합니다. 근데 내가 궁핍을 당하고 내가 아프고 내가 환난 가운데 있으면 그 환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아는 거예요. 풍요가 도지, 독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그 새롭게 하소서 보다 보니까 진, 진행하는 주영훈 그 시, 씨가 이런 얘기를 한, 자기 아는 사람 중에 이 약간 사시라고 하죠. 눈의 초점이 한쪽이 안 맞는 분이 있대요. 근데 힘을 줘서 이렇게 신경을 쓰면 눈동자가 이렇게 바로 간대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할 때 자기가 신경을 써서 그 눈동자를 이렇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한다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조금만 여유가 생기고 조금만 괜찮아지면 이게 우리 본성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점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서 기도하고 신경 써서 예배하고 신경 써서 말씀 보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요가 독이 되지 않도록 정신 차려 근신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이 절부터는 여호와의 날이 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예언서에 쓰여진 여호와의 날은요, 주로 여호와께서 심판하시는 날을 말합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다 교만하다는 뜻이잖아요. 이 말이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근데 이, 이 여호와의 날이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솟아오른 어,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모든 배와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이거 뭐냐면 하나님 없이 스스로 높아진 것들 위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날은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지진으로 흔들어 어, 큰 어떤 재앙들보다도 이 지진이 무서웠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 보통 여기 toronto도 아파트가 뭐 한 뭐 육십 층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육십 층 아파트가 지진 났어요. 그래서 전력이 끊어집니다. 어떻게 되죠? 전력이 끊어지면 육십 층 그 아름다운 아파트가 뭐가 되냐고요. 육십 층에 사는 사람 어떻게 할 거야? 전력이 끊어지면. 어? 아니 지진 나가지고 다 막 끊어지게 되면서 전신전력을 하면서 비상전력도 안 되고 그래서 육십 층 사는 사람 어떻게 할 거야? 마트 한번 가려면 육십 층을 걸어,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뭐냐면요, 스스로 높아진 모든 것들은 기초가 흔들림과 동시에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지금 세계가 그렇게 문명을 쌓아 올렸는데 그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어? 박쥐한테 있다가 사람한테 넘어온 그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올스톱 돼버렸단 말이죠. 여러분, 인간이 강하다고 하지만 정말 약한 거예요. 자, 어쨌든 여호와의 날은 두려운 심판의 날입니다. 그리고 땅을 진동하면서 땅을 흔들면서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사람들은 흔들어 놓으면 누구도 버텨낼 수 없구나. 주식 부자가 버텨낼 겁니까? 뭐 자동차 왕이 버텨낼 거, 석유 왕이 버텨낼 겁니까? 하나님께서 흔들어 대시면 아무것도 버텨낼 수 없는 거예요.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서 진토에 숨어, 또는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에 들어가서, 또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호와의 날이 임해서 모든 자고한, 거만한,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어, 그, 그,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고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그래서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굴복됩니다. 또 십팔 절에 보면 우상이 온전히 없어진다 그랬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게 뭐가 대단할 거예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날에. 이십 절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금 우상을 다 박쥐와 두더지한테 던져버린다라는 거죠. 이, 이거 뭐야 도대체? 어? 내가 이걸 믿고 의지했는데 이게 뭐야? 그리고 던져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과 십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주께서 임하시면 사람들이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가지고 낫을 만들고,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자기들의 교만을 쌓아서 바벨탑처럼 쌓아놓으면 하나님이 흔드시면 바벨탑이 무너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결론적으로 이사야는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야곱 족속아 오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야곱 족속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야, 니네 봐봐, 만방이 하나님께 올 거야. 많은 사람이 열방에서 와서 복음의 말씀에 응답하게 될 텐데 야곱 족속 니네는 뭐 하고 있니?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 여호와의 빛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주신 하나님의 성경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가운데 행하자. 우리가 시온으로 가는데 그 시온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열방이 달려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 족속아 너희가 그 주인공 아니냐. 그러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십이 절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유다 백성아, 인생을 의지하지 말자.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자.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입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한다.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하면 여러분 그 사람이 무너질 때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물질을 의지하면 그 물질을 의지할 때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권력을 의지하면 권불십년, 권력과 함께 그 사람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뭘 의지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사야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만국의 통치자이시고 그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에 나라와 나라 전쟁을 연습하지 않고 공의와 평강으로 다스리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의지해서 이 사람에게서 도움이 오나 저기에서 오나 이 사람에게 도움 요청하고, 여러분 우리가 사람 쫓아다니면 부끄러움만 당하고요. 사람 쫓아다니면 실망만 해요.